네, 안녕하세요. 치료사의 종가베팅입니다. 음, 어제 종가베팅했던 대형 포장 한 종목 마이너스 육만 칠천 원 가량 손실 났습니다. 다행히 당일 단타로 다 복구하고 수익 마무리했습니다. 어, 대형 포장은 굉장히 아쉽게 손절했는데 매매 일지를 한번 보실게요. 네, 자, 보시면은 제가 팔자마자 쭉 올라갔죠. 네. 어, 다시 한번 이천사백삼십 원을 깨면은 손절하자라는 생각으로 버텼는데, 제가 당일 단타에 집중을 한다고 어, 대형 포장까지 같이 음, 대응을 하려다 보니까 어지러워서 그냥 육만 원 잃고 손절치고 그 육만 원을 다시 벌자, 단타로, 그 마인드로 그냥 손절했습니다. 음, 근데 바로 오르더라고요. 그냥 딱 팔자마자 팔자마자 바로 올랐습니다. 참 아쉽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오 퍼센트가량 올랐죠. 네, 아쉽습니다. 네. 어, 그리고 오늘 종배한 종목 두 종목, 삼화 알미늄 오픈베이스 일 점 이사, 일 점 삼이 퍼센트 수익 났죠. 자, 타점을 보시면 거의 장막판에 눌릴 때 저점에 잡았습니다. 그리고 오픈베이스 여기도 저점에 딱 잡았죠. 음, 딱 눌릴 때 잡고 바로 올랐습니다. 음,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수익. 자, 네, 내일 뵙겠습니다.